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8월 24일부터 8월 31일까지 데스티니2 프리 플레이 주간입니다. 즉 무료로 확장팩에 관련된 스토리 등을 모두 체험할 수 있는데요. 구매를 하지 않은 사람들도 할 수 있는 무료 플레이 주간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 그다지 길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걸 먼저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접속하면 강제로 시즌 첫 퀘스트를 하게 될 것인데요. 첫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얻을 수 있는 시즌 유물을 받아두는 게 좋습니다. 물론 완전 처음 캐릭터를 생성하는 플레이어라면 발사기지에서 출발해서 탑까지 개방하여 다른 미션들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 이후에는 헬름에 있는 우주해적 시즌 첫 퀘스트를 진행하세요. 이것을 완료하면 항해도의 헬름으로 가서 천둥신의 선물을 모두 받아 전투력을 1540까지 올리도록 합시다. 1540 이하의 플레이어들은 무조건 저기서 모든 장비를 1540으로 받을 수 있으며 그 이상의 플레이어들은 자기 전투력에 맞춰서 받을 수 있고 최대 1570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건 복귀자들이나 진짜 처음 하는 플레이어들에게 아주 좋은 것이기 때문에 꼭 이것을 받으세요. 예전 스토리들을 다시 하려면 탑에 있는 우편 배달부 옆에 퀘스트 보관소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헬름에도 존재하니까 방문해서 모든 아이콘을 확인하면 메인 퀘스트를 할 수 있도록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시작 퀘스트가 맵 곳곳에 떠 있을 수도 있으니 잘 확인해서 시작해야 합니다. 여기서 마녀여왕 빛의 저편 쉐도우 킵 퀘스트를 받을 수 있으며 우리가 맨 처음 해야 할 것은 빛의 저편입니다. 빛의 저편을 왜 하느냐 하면 일단 시공 하위 직업을 얻을 수 있고 한탄이라는 엄청 강력한 무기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시공 하위 직업은 얻고 나서 완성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빛의 저편을 하는 이유 중 제일 큰 지분을 차지하는 것이 경이검 한탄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시공 하위 직업을 얻으면, 즉 빛의 저편 메인 퀘스트만 완료하면 설명할 시간 없어를 덤으로 주기 때문에 빛의 저편 퀘스트 완료, 설명할 시간 없어 획득, 자발라에게 말걸기, 밴시에게 한탄 퀘스트 받기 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외에는 방랑자에게 가면 받을 수 있는 구원의 소나기 퀘스트, 메인 퀘스트 이후에 시공 능력을 완성해야 하는 시공상을 얻는 퀘스트들이 있으나 한 캐릭터를 다 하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3명의 캐릭터를 하는 것은 너무 힘들게 됩니다. 자발라에게 말을 건 후에 바릭스에게 가서 퀘스트를 하고 바릭스 업그레이드를 완료하면 제국사냥 플레이리스트에서 구름강타 경이 저격총 또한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것은 메인 퀘스트 완료 후 한탄 퀘르에서 한탄을 획득, 시간이 남는다면 시공상 3가지와 초반에 나오는 시공 조각들을 획득합니다. 추후에 나온 시공 조각들은 한 주 안에 모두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정말 시간이 남으면 구원의 소나기 퀘스트, 그리고 나머지 두 직업의 시공을 마저 해제하시면 됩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시간이 없다면 그냥 한 캐릭터만 완료하시고 한탄을 얻는 게 베스트입니다.
다음은 마녀여왕에 대하여 이야기하겠는데요. 영상을 올리는 현재 기준으로 마녀여왕 마지막 스토리 미션에서 포탈에 들어갈 수 없어 진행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두가 걸리는 버그라서 마녀여왕 클리어 이후에 할 수 있는 모든 걸 진행할 수 없습니다. 게시판에서 받는 첫 퀘스트는 가능하지만 이게 된다고 해도 궁극적으로 경이월도를 받는 퀘스트는 공명 무기가 아주 많이 필요해 며칠이 걸리기 때문에 추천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 수요일인 8월 31일 오전 2시 이전에 이 문제가 해결된다면 마녀여왕 캠페인만 완료한 후에는 제작대에서 뼈의 식시기를 제작이 가능하니 꼭 제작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뼈의 식시기는 얻는 것이 아니라 제작하는 것입니다. 캠페인이 끝나면 뼈의 식시기만 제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생충 경위 퀘스트가 발생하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지만 빛의 저편 구원의 소나기처럼 시간이 남으면 하는 걸 추천합니다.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8월 26일 저녁 9시 기준 마녀여왕 캠페인은 완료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섀도우 킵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메인 캠페인을 모두 클리어할 경우 제노파지라는 아주 좋은 무기와 또 다른 좋은 무기인 죽음 전달자 로켓 발사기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섀도우 킵 퀘스트는 꽤 긴 편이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좋으니 시간 잘 배분하여 필요한 것만 쏙쏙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탑에 잃어버린 빛의 기념비 보관소에서 확장팩의 경위 무기도 구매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엄청 노력해봐야 시즌 패스 무료 루트에서 1개, 이번 주말 암상인한테서 1개, 경위암호를 구비해도 다른 재료에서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거의 구매하지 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초보가 아닌 기존 유저들은 충분히 구매할 수 있겠죠. 또한 방어구도 파밍이 가능합니다. 잊혀진 구역에서 열심히 돌다 보면 매일 해당되는 부위의 방어구를 얻을 수 있으니 확장팩 방어구를 구한다면 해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까지 하기엔 시간이 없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일단 1순위는 한탄이기 때문에 빛의 저편 클리어를 한 후에 계속 진행해서 자발라에게 말을 건 후 밴시에게 가면 한탄 퀘스트를 받을 수 있다. 꼭 얻도록 합시다. 빛의 저편 퀘스트를 클리어해도 시공은 미완성이기 때문에 시간이 있다면 한 캐릭터만 시공상과 시공조각 일부만 얻도록 하자. 어차피 나중에 나온 시공 조각은 모두 얻지 못한다. 그 외에 구원의 소나기 같은 것은 시간이 나면 해야 합니다. 8월 26일 금요일 저녁 9시 기준 마녀여왕 캠페인은 마지막 미션 버그로 인해 클리어할 수 없다. 만약에 8월 31일 오전 2시 이전에 이 문제가 해결된다면 마녀여왕 캠페인을 아무 난이도로 모두 클리어하여 제작대에서 뼈의 식시기를 꼭 제작하도록 하자. 캠페인 클리어 시 아이코라가 기생충 퀘스트도 주는데 이것도 시간이 나면 하고 게시판에 있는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면 주는 경이월도 퀘스트도 공명무기로 인해 오래 걸리니 우선순위에서 뒤로 두자. 섀도우킵은 메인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면 제노파지와 죽음 전달자 퀘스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 두 개는 꽤 쓸만한 무기이기 때문에 두 개 중 우선순위를 둔다면 제노파지를 먼저 얻고 죽음 전달자를 다음에 얻는 걸 추천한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26일 저녁이므로 27, 28, 29, 30일까지 4일 정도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니 확장팩을 사지 않은 상태였던 분들이나 이제 처음 하시거나 복귀하시는 분들은 꼭 주말에 퀘스트를 완료하여 좋은 경위무기 몇 가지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